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다음 주부터 진행되는 현역가왕 결승전을 앞두고 오늘 각종 언론에 결승전에 관련된 기사들이 보도가 됐습니다. 결승전에 진출한 열 명의 탑텐이 최후의 탑세븐이 되기 위한 결승전 치트키 전략, 필살기는 무엇인가, 그런 내용으로 언론에 다양한 내용들이 보도가 됐습니다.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현역가왕 탑텐 결승만 남았다, 필살기 전략, 이런 타이틀로 다양한 내용들이 보도가 됐는데, 현역가왕 결승전에 진출하는 탑텐이 최후의 탑세븐이 되기 위한 치트키 전략을 분석했다는 내용이고, 지난 일월 삼십일 방송된 현역가왕 십 회분은 최고 시청률 십육 점 일 퍼센트로 화요일 방송된 모든 프로그램 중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고, 또 현역가왕은 티비 화제성 조사기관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발표한 일월 사 주차 비드라마 티비 검색 반응 영예의 일 위를 차지했는가 하면, 검색 이슈 키워드 부문에서 역시 린과 전유진, 김다현이 탑텐을 휩쓰는 등 화제성과 관련된 모든 수치를 압도하는 대업적을 이뤘다는 내용이 보도가 됐습니다. 조회수와 음원에 대한 내용도 보도가 됐는데, 전유진과 김다현의 준결승전 에스엔에스 동영상 조회수가 백만 뷰를 훌쩍 넘겼고, 준결승전 일 위를 차지한 전유진의 신곡 달맞이꽃이 공개되자마자 멜론 성인 차트 이 위를 차지했을 뿐 아니라 린과 김다현, 마이진의 신곡 역시 차트인 되는 등 결승전을 앞두고 더욱 달아오른 팬덤 전쟁을 실감케 했다는 내용이 보도가 됐습니다. 또한 전유진 가수가 결승전에 임하는 필살기도 언급이 됐는데, 현역가왕만의 신선하고 치열했던 라운드를 뚫고 생존한 결승 진출 탑텐이 마지막 무대인 결승전을 통해 어떠한 필살기를 꺼내 판을 뒤집을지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먼저 준결승전 일 위이자 대국민 응원투표 유튜브 조회수 부동의 일 위에 빛나는 전유진은 속이 뻥 뚫리는 시원한 고음과 노래의 기승전결을 만드는 탁월한 보컬, 십 대 특유의 발랄함이 가미된 무대를 필살기로 결승전 무대를 선보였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결승전에 임하는 치트키 전략이며 필살기는 속이 뻥 뚫리는 시원한 고음과 노래의 기승전결을 만드는 탁월한 보컬과 십 대 특유의 발랄함이 가미된 무대로 결승전의 필살기로 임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번 주 현역가왕에서 공개된 전유진 가수의 달맞이꽃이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으면서 조회수도 폭발하고 음원 성적도 폭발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방송되는 결승전 무대에서 전유진 가수가 펼치는 무대도 기대하셔도 됩니다. 다음 주 화요일인 이월 육일에는 결승 일 라운드가 방송이 됩니다. 결승 일 라운드에서도 전유진 가수는 노래의 기승전결을 만들고 시원한 고음까지 선보이는 멋진 무대를 펼치니 기대하시고 본 방송을 보시면 됩니다. 전유진 가수의 달맞이꽃이 음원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멜론 차트 성인가요 부문에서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이 위를 유지하고 있고 전체 스트리밍 수와 전체 감상자 수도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원 스트리밍 수가 결승전 점수에 반영이 되는 계기로 전유진 가수의 음원에서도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으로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또한 전유진 가수는 엠비엔의 뉴스파이터에 오늘 출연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를 포함해서 마이진, 김양, 강혜연, 별사랑 다섯 명이 출연을 해서 한 사십 분 정도 방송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엠비엔 뉴스파이터는 오후 네 시부터 시작이 되고 유튜브 엠비엔 뉴스 채널에서도 실시간 방송이 됩니다. 전유진 가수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 뉴스파이터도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